안녕하세요. 잔디잔디 금잔디 부동산입니다. 어, 오늘은 무인 점포에 대해서 알아볼게요. 요즘 무인 점포들 종류도 많지만 어, 숫자도 여기저기 가면 다 무인 점포들이 많아요. 그 종류에는 어떤 것이 있는지 오늘 알아볼게요. 일단 무인 애견용품 판매점. 요즘 발, 어, 반려동물의 사료나 간식, 장난감을 판매하는 무인 점포인데 최근에 반려동물 키우는 사람들이 많아서 점점 인기가 많아지고 있어요. 그리고 무인 카페, 커피나 음료를 그 자동화된 기계로 제공하고 있어서 요즘 사람들, 그리고 가격도 저렴해서 많이들 카페를 이용하고 있어요. 카페 안에 테이블이 있어서 종업원 눈치 보지 않고 커피 한 잔 시켜놓고 잠깐 앉아, 오랫동안 앉아 있을 수 있는 그런 단점, 장점도 있어요. 그 다음에 무인 빨래방. 어, 세탁기와 건조기 등 사용자가 직접 세탁물을 이렇게 놓고 결제를 하면 자동으로 기계가 빨래를 하고 건조를 해주는 그런 무인 점포인데, 드라이도 맡기면 해서 이렇게 보관함에 넣어 놓으면 사람이 이렇게 찾아갈 수 있는 그런 빨래방도 있더라고요. 그다음에 무인 사진관, 증명사진, 여권사진, 가족사진 등을 촬영할 수 있는 무인 사진관이에요. 촬영뿐만 아니라 보정 인화까지도 어, 해주더라고요. 그 다음에 무인 라면 가게, 우리 아이들이 좋아해요. 무인 라면 가게는 이천 년대 초반에 대학가나 유흥가 지역에서 간단한 식사나 어, 간식용으로 사람들이 먹기 시작했는데, 뭐 기술이 발전해서 자동화 조리 시스템, 결제 시스템이 발전했잖아요. 수요가 늘어서 지금 많은 사람들이 어, 점점 가게들이 늘고 있어요. 그리고 무인 편의점. 일반 편의점하고는 비슷하지만 결제하는 직원이 없어서 손님들이 가서 물건 집고 스스로 결제하죠. 어, 업주 입장에서는 인건비가 절약될 수 있는 장점이 있어요. 그리고 무인 문구점도 있고요. 어, 아이들이 무인 문구점에서 스스로 이렇게 계산하고 집어오고 그런 거 좋아하는 것 같아요. 그다음에 무인 프린트점도 있고요. 저희 집 동네에 있는데 가끔씩 집에서 프린터기가 잘 안 될 때 급히 달려가서 해오는데 기계가 좋기 때문에 굉장히 프린트가 빨리 되고 잘 돼요. 자주 이용하는 편입니다, 저는. 그리고 무인 아이스크림 가게. 아, 저희 아이가 그냥 맨날 단골이죠. 이용해요. 음, 굉장히 제가 가, 볼, 보는 무인 점포 중에 가장 많이 본 게 무인 아이스크림 가게예요. 무인 과일 가게도 있어요. 무인 밀키트 점포도 있어서 진짜 반찬 없을 때 가서 하나 사가지고 와서 간편하게 요리해 먹을 수 있어서 너무 제가 자주 이용하는 거예요. 하고, 하고 있어요. 무인 계란 판매점도 있어요. 무인 계란 판매점은 일단 신선도를 유지하는 게 관건이에요. 음, 이외에도 무인 옷가게도 있고요.
무인 정육점도 있다는 말을 들어봤는데 저는 한 번도 못 봤습니다. 그 다음에 무인 정육점은 계란 판매점하고 마찬가지로 신선도 유지하는 게 가장 중요한, 어, 중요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무인 음식점도 있고요. 한번 가보고 싶어요. 무인 음식점. 무인 카페가 아니라 무인 음식점. 그 다음에 무인 꽃집도 있어요. 무인 꽃집. 그다음에 무인 반찬 가게. 제가 아는 무인 반찬 가게는 낮에는 사람이 있고 밤에 어, 가서 스스로 결제하는 시스템으로 운영하고 있더라고요. 이렇게 무인 점포의 수가 요즘 점점 늘어나는데 앞으로 대체 어떤 제품들이 좀 더 무인으로 갈지 기다려지기까지 해요. 오늘은 무인 점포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가졌어요. 다음에 만나요.